바른미래당이 손학규 대표 선출이후 당 쇄신에 나서고 있지만 경남에서는 아직 조직 정비가 제대로 안 된 모습입니다. 언제쯤 또 어떻게 조직 정비를 하게 될지 바른미래당 이재환 부대변인을 통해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최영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만 국한하자면 바른미래당은 존재가치가 사실상 유명무실합니다.
바른정당 십삼으로 탄생한 지난 이월 십삼일 탄생한 바른미래당은
지방선거는 성과를 내지 못했고 도당위원장도 아직 공석입니다.
아닙니다. 조직 제 창당과 동시에 지방선거를 맞이하다 보니
이에 대해 이재환 부대변인은 전국 시도당이 마찬가지 상황이라며 조직 개편 후 조만간 정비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 각 지역별 지역위원장의 인선이 이뤄진 후 각 시도당 위원장이 선출될 예정입니다. 이는 다른 정당들도 유사하게 진행되는 일반적인 절차이기도 합니다.
네네.
네.
소통과 협치를 강조하는 김경수 도정에 대해선 긍정적이라고 평가하면서도 정작 원내 제삼 당인 바른미래당과는 당정협의가 전혀 논의되지 않고 있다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현역 도의원이 없다는 것을 핑계로 삼을 수 있겠지만 김경수 지사가 진정한 협치를 원한다면 바른미래당을 외면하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노회찬 의원의 사망으로 내년 사월 실시될 창원 성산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에는 역량 있는 후보를 반드시 내겠으며 본인이 직접 출마할 수 있다는 뜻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국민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건강한 당 조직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여 총선 후보자다운 역량과 자질, 가능성을 갖춘 인물을 내세울 것입니다.
네.
네. 조직이 운영됐습니다.
이 부대변인은 마지막으로 바른미래당이 그동안 뚜렷한 정체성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당의 혁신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그 노력을 믿고 지켜봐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제 지방선거가 끝난 취임한 지 두 달이 지난 상황에서 경남도정 소통과 협치를 강조하는 모습은 긍정적입니다. 확인한 바로는 접촉이 없었다고 합니다.
엠비씨 뉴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최영태입니다.